됐다. 왜 이거? 근데 이거 다 망가져가지고, 아, 일단 돌아가야지. 뭐야? 나 버추얼 또 사야 되네. 오늘 돌아가야지. 그쵸? 슝. 집을 이 정도로 지어놨었는데 가가지고 석영을 좀 더 캐고 와야겠다. 오케이. 그때 내가 여기다가 칼 하나 넣어. 이런 거 별로 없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화염장 들고 있고 금이 하나도 달라. 이렇게 이거 멀쩡한 거네 나랑. 이거는 살짝만 갔다 와야겠다.
먹을 거는 17개면 될 것 같고. 자야지. 4개가. 근데 내가 먹을 게 아무것도 없나? 공간. 금이 뭡니까? 광물은 철 말고는 하나도 없네. 그냥 다 불편한데. 큰일 났다. 오, 3. 안 때보다. 여기가 아니지. 19. 아닌가? 잠깐만. 근데 누가 이렇게 한 거지? <clears throat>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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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따라와? 하지 말자, 우리. 나 금갑옷을 안 입긴 했는데 어쩔 수 없겠어. 금이 너무 비싼 걸 어떡해. 아니, 아, 저기 위에 있다. 아, 저 위에 올라가야죠. <clears throat> 어? 깜짝이야.
큰일 날 뻔했다. 나와. 아, 설마. 어디지? 여기 어디였는데? 돌아가. 뭐 왔어, 이거?
14개밖에 없네. 석영을 좀 많이 캐야 된다. 어,
예.
왔어.
예, 새우. 슈림프. 아직 한님이랑 운영자님 안 들어오셨나 보네요.
어, 들어왔어.
아, 주식해야 되는데.
우리 일단은 뭘 많이 캐야 돼, 오늘. 일단 오늘 엔더 진주부터 구하자.
그러니까요.
우리 드래곤부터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아.
예, 근데 그거 어떻게 구하더라? 어떻게 구하죠?
그, 지옥 가가지고 구해야지.
예. 아, 지옥에서 구하는구나. 아, 저 겉날개 있으면 이제 편한데, 진짜.
그니까, 그거 빨리 구해야 돼.
저 일단 그냥 주식부터 다 팔고, 일단 일단 주식 다 팔고, 운영자님 오면 주식해야겠다.
음, 어, 어.
철이 있네. 여기 철도 좀 캐주고.
오, 아,
철 와 이리 많노? 오, 뭐야?
야, 다이아 좀 대출해줄 수 있냐?
<clears throat> 이자율 센데 괜찮나요?
괜찮아.
몇 개요?
이자 몇 번데?
이것도 약간 주식 개념으로 가면은 이제 마크, 뭐라 해야 되지? 30분마다 이자 한 개요.
한 개? 30분에 한 개?
예, 예. 나쁘지 않지 않나요?
그럼 나쁘지 않네.
예. 몇 개 필요한데요?
나 이거 고칠 만큼 필요한데? 한 5개 필요할걸?
예? 아, 뭐, 그럼 들지.
어디 있냐? 니네 집에?
저 상점에서 만나죠. 네, 저 주식 팔러 가야 돼가지고.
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나 보트 하나 어디 갔냐? 아, 여기 있구나. 5개요?
응, 5개. 30분 뒤에 그러면은 그거지?
네, 제가 쓸게요. 이제 거의 45분이니까 15분, 10시 15분에 하나.
오케이. 어, 야, 다시 두 개 줄게.
에?
다시 두 개 줄게. 세 개만 빌린 거다.
이러면 이자가 없는.
아니지. 어차피 30분 지나면은 그거라며.
아니, 그냥 이자 없는 걸로 할게. 무이자.
아니야, 아니야. 이자 줄게.
와, 여유가 좀 많으시네.
그럼, 뭐, 가서 구하기만 하면 되는데 뭐. 당장 없어서 그런 거지.
아, 나 지금 다이아가 몇 개 있지, 이러면? 128에 47.
아, 나 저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나도.
어, 챙기고. 오늘 진짜 광산에만 일단 갇혀 살아야겠다.
오늘이요?
응.
다이아캐게요?
다이아 좀 캐고. 엔더맨 나오면 엔더맨도 그 약탈검 뽑으려고. 약탈검이 몇 개인지 좀 봐줄래?
약탈감이 몇 펜치 봐달라고요?
어, 검 바꾸는 거 마검 있잖아. 마검 바꾸는 거.
저 지금 농사 짓고 있어가지고.
아, 상점 아니야? 그럼 내가 할게. <clears throat>
아, 보고 한번 저도 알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슝. 여기서 어, 검이 없네?
있어요, 그 뒤에.
뒤에?
근데 그건 공격하는 검일걸요? 약탈 붙어있으려나?
검 없는데? 검 없어.
뭐 있을 텐데?
아, 여기
예.
약탈 5. 야, 이거 잠깐만.
약탈,
코인 20개인데?
예, 다이아 200개 필요하다니까요. 말 안 돼요.
아, 야, 이거 갑옷들도 <laughs> 장난 아니네.
제가 말했잖아요, 에르메스라고.
어. 저거 있으면 무조건 좋은데. 아, 고민을 좀 해봐야겠다. 그때 마을 찾았다 그러지 않았었나?
엄청 멀어요.
아, 그래?
저 어딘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야, 한번 자주라. 집이면. 들어가야겠다, 이번에. 동굴 나오면 무조건 들어가서 다이아 한 3세트 캐고 나온다.
어, 아, 나도 일단 다이아 그러면 이걸 다 바꿔놔야겠다. 아, 이제 주식하는 게 아니라 먼저 아, 저걸 먼저 만들어야겠네. 아, 내 바보 같은 생각했네. 주식으로 계속 불리는 게 아니라 어차피 128에다가 128에다가 19 더하면 7, 187. 어? 아니 형한테, 아니 잠만. 아니, 형한테 빌려준 것만 받으면은 나 살 수 있는데?
아, 그래?
네. 아, 네. 갑자기 사셨네.
아이, 뭐.
나도 지금 주식 어차피 못하니까 운영자님 안 계셔서 나도 먹을 거 좀 챙기고 공장이나 가야겠다. 어, 양홍이 잘 있었어? 야, 다이아 세 세트는 좀 보기 기분 좋네. 어, 잠깐만, 다이아 금 5개 다이아 하나.
응? 여기 뭐지? 여기, 아, 여기가 여긴가? 뭐지? 여기?
교환서를 하나 사야 되나 이러면? 그쵸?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그러기에는 또 뭔가 애매해요.
아, 근데 또 멀리 갈 거면은, 나였으면은. 아, 근데 일단 지금 셜커 상자나 그런 게 다 필요해.
그러니까요. 그래가지고 그게 있어야 좀 멀리 가서 많이 캐오던가 할 텐데.
잠깐만, 나 잠깐만.
프랑스도 나 왜 이렇게 많아졌지? 세 세트가 생겼네. 감자를 두 세트 챙겨가자. 감자를 두 세트 챙겨가고 솔직히 라이터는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라이터는 이거 챙겨두고 그리고 금곡갱이 하나 더 챙겨가고. 어디로 가야 되지? 한번 갔다 올까 멀리? 아, 멀리 갔다 가서 나 다이아 한 세트 정도 캐와야겠다.
아, 노가다를 좀 뛰어야겠네. 해도 10개에다가 종이니까 재료가 종이 한 장.
됐다. 이제 또 동굴 들어가 봐야지.
저도 가려고요, 자고. 일단 아침 만들어 드릴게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좀 멀리 갈게요, 배 타고.
아, 아. 야, 근데 우리는 이제 건축할 거잖아.
네.
근데 아, 인벤 세이브일까 고민이네, 사실.
제가 봤을 때 진짜 서바이벌에서 건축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인벤 세이브가 필요할까라는 고민을
오, 잠깐만! 아, 근데 농장에 creeper 들어와 있는데 뭐야 얘.
파이팅.
안돼, 안돼, 안돼! 어! 아, 다행이다. 물속에 터졌어. 네. 다행이다, 이제. 저 여행 가서 그러면 일단 철 같은 것도 좀 많이 필요하려나요? 아, 근데 우리가 필요한 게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요. 아,
아니, 인벤 세이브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사실.
인벤 세이브를 해야 되나?
근데 그러면 너무
아, 근데 저희가 건축 시작하면 하죠.
저거 시작하면
네. 그때는 오로지 이제 그거니까.
건축만 할 거니까.
네, 무조건 건축만 할 거니까.
어, 잠깐만, 여기 겁나 큰 자연동굴이 있는데? 어?
카페 좀요. 갔던 곳 아니에요?
어떤 데인가? 여기 갔던 데 아닌가? 집에서 가까운 데야. 뭐 왔던 데인가?
가까우면은 그럴 확률이 크죠.
한번 한번 다 왔던 데인가? 근데 금이랑 이런 거 그대로 있는데? 뭐지?
그러니까 저희가 첫 번째 큰 동굴은 무시하고 두 번째로 넘어갔잖아요.
응, 응.
그쪽 아니에요?
그런가?
네. 네, 내가 봤을 때 그 동굴들 다 이어졌을 것 같거든요.
음, 여기 한번 잘 찾아봐야겠다. 어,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침대를 가져가는 건 좀 에바야. 전 아예 반대쪽으로 가서 큰 동굴 한번 찾아볼게요.
응, 응. 여기 없다. 어?
사막 동굴이 진짜 좋은 게 많이 나올 거예요.
다이아다.
다이아다.
아, 마크에도 자동차 같은 게 나오면 좋을 텐데.
모드로 할 수 있잖아.
아, 그냥 일반적으로 서바이벌 할 때요.
아,
너무 멀어요, 운동하기. 약간 GTA 맵 크기에 완전 그냥 뛰어다니고만 있는 것 같아요.
TA보다 맵이 훨씬 크긴 하지.
GTA가요?
아니, 아니, 마크가.
그쵸.
마크는 제한이 없잖아.
그러니까 그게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아요.
그것도 맞지. 지금 아직 뛰어갔어?
네, 저 지금 귀환서 갖고 가고 있어요.
멀리 갔어, 이미? 나 다이아 곡괭이 니거 뽑아줄 수 있을 만큼 얻었는데?
네. 아, 네?
어? 아니, 세 개 얻으면 된다며.
네.
그래서 세 개 얻었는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갖고 가요.
야, 근데 그, 갖고 가는 게 훨씬 이득 아니냐?
아, 그렇긴 한데 이미 와버려가지고 지금 귀환서를 쓰기에는 제 귀환서 10개 그 뭐지? 10개 주고 써가지고 어차피 지금 못 만들어요.
응, 응.
13개가 필요해요, 이제.
그래.
네. 이미 온 김에 박살 내고 올게요.
그냥 뭐 어쩔 수 박살 나지 말고 박살 내고 와. 알겠지?
예, 저 여기 이 서버에서 한 번도 안 죽었어요.
나, 한번 죽었었나? 아, 그랬던 것 같다.
그냥 레벨 많이 잃었잖아요.
그러네. 근데 그 레벨은 거의 복구해가지고.
아, 말 가져오기에는 너무 멀어, 여기. 귀환서 쓰면 말을 다시 갖고 갈 수 있냐도 의문이고.
그러니까 방법이 있어.
뭐요?
아, 맞아. 아니면 그걸 하자. 그,
괜찮아요. 저 빙판에서 지금 썰매 타고 있어요.
그, 어, 어디로 갔는데? 빙판으로 갔어? 나도 빙판으로 가고 있는데?
아, 여기 와보니까 완전 북극인데요? 오!
왜?
사막이다!
사막 발견했어?
네.
그리고 야, 잠깐만. 그, 네이버에 페더 클라이언트라고 다운받아 봐봐.
아니, 사막에 눈이 쌓여있네. 네. 네. 그게 뭐예요?
일단 다운 받아 봐봐. 내가.
예.
어, 어.
오늘 끝나고 다운받으면 될까요?
아니, 아니, 지금 받아. 지금 받을 수 있으면.
헤더 클라이언트요.
어, 페더 클라이언트 치면 하나 나오거든, 깃털 모양.
아, 저 그러면 일단 뭐 녹화는 끊고
어, 어, 잠깐. 아니, 안 끊어도 돼, 안 끊어도 돼.
헤더 클라이언트?
어, 계속 해놓은 상태로 해도 돼.
맨 위에 뜨는 건가요, 이거?
깃털 모양이지?
Best Minecraft Launcher and
어, 어, 그거.
네. 이게 뭐예요?
다운 받으면은 거기에 니 거 아이디 로그인하고 실행해봐.
아, 나 아이디 까먹었는데.
해봤는데?
하나 있고 이거 아 이게 그거예요? 그
모드 같은 거 넣는 거. 야, 니 그 그래픽카드 뭐 쓰냐?
3060 Ti예요.
어, 충분하네.
왜요? 뭐 지금
그 내가 넣을 거랑 넣은 거 두 개 다 니한테 가르쳐 줄게. 모드.
아, 네, 마이크 이럴 줄 알고 메모해놨죠. 아, 핸드폰 바꾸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
잘 네가 옮겨봐야지 뭐.
아, 사진 일단 다 지울 예정이에요.
아, 그래?
근데 전화번호를 처음부터 다시 다 저장해야 되니까 너무 귀찮네.
그 힘들지. 나도 제일 처음에 힘들었어.
로그인했어요.
로그인했어? 거기 잠깐만. 나도 봐야 되거든. 헤더 첫 번째 말고 왼쪽에서 두 번째 모드 있지.
네.
모드 그 모드 관리에서 이제 버전 선택 1.20.4 해봐봐.
모두 관리가 없는데요?
모드를 눌러.
눌렀어요. 아무것도 안 떠요.
그 위에 모드 관리 없어?
그러니까 위에 상단에 말하는 거죠?
어, 상단에.
네.
없다고?
네. 제 디스코드 화면 공유해드릴게요.
니 디스코드 켜봐봐. 라이브 켰어?
아니요, 아니요, 잠시만요.
뭐야? 깜짝 놀라라. 내 핸드폰, 아, 내가 컴퓨터 막 간 줄 알았네. 안 그래도 지금,
화면 공유하려고요. 됐어요.
잠깐만.
이제 이 화면에서 여기 켰는데 뭐 마크를 꺼야 되나?
어? 왜 아무것도 없지? 어, 지금 마크 잠깐 꺼볼래? 아니면? 응, 응. 어,
여기다 껐다 켜볼게요.
거기서 이제 두 번째 모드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모드 거기서 거기 1.80 189.
아, 맞다.
저거 말고 1.20.4 패브릭 저거 누르고 모드 찾기. 거기에 그 검색창 있지. 거기 미니맵 쳐봐. 미니 영어로 미니. 그거 두 번째 거 1.20.4 추가.
근데 이게 뭐예요?
그 모드야. 맵 뜨게 하는 모드. 그 다음에 HO 검색해서 HO R I
어,
G 아 Z Z M 아니 G 말고 G 지워. 내려봐. 내려봐. 좀만 내려봐. 그거 그 밑에. 그거 1.20.4 추가 하, 하고 X 누르고 들어가 봐 마크 이제.
근데 이게 뭐예요, 이건 또?
아니 아니 거기서 말고 페더 클라이언트로 들어가야지. 그래서 플레이 제 위에 그 위에 거 그거 버전 바꾸고 1.20.4로 어.
12시.